지금 유튜브 시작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작년 10월, 11월요?
23년도?
네.
그전에는 안 해보셨고요?
네.
11월?
네.
10월에서 11월. 지금 채널은 어떤 쪽 카테고리로 하고 계신가요?
노래, 트로트 노래. 뭐 요즘 트로트가 되게 막 열풍이었잖아요.
그래요, 맞아요.
네. 어머님들 엄청 뭐 영탁, 임영웅.
이거 당장은 떠도 수익 창출 안 되지 않아요? 저작권 때문에?
네, 그러니까 그게 되게 문제가 되게 고민이 많아가지고 그 지금 잠깐 멈췄어요. 멈추니까요. 구독자는 빠져나가지 않았는데 어머님들이 들어와서 안 봐요. 시간이 줄었어요.
어머니들도 안 본, 시청 시간이 줄었다.
예.
본 거니까 안 보겠죠.
<laughs> 그래도 좀 가끔씩 올리면은 어머님 들어와서 좀 봤었는데 제가 업로드를 자주 안 시키니까 또 이렇게 시간이 한 90개인가요?
몇 개 정도 올라가 있어요, 지금 영상?
그래요.
90개.
네. 어제 쇼츠로 잠깐 조금 두 개인가 올리고
여기서 지금 쇼츠는 총 몇 개예요?
그거 안 쳐봤어요. 거의 쇼츠가 대부분이에요, 저는.
그래요?
네, 편집을 잘 못해가지고. 그냥 보여드릴까요?
아니요. 트로트 노래인데 쇼츠가 대부분이더라고요. 왜 이렇게 하셨어요?
네, 편집을 잘 못해서요. 그래서
편집하고 상관없는 것 같아서 노래 올리는 건데?
제가 여성개발센터 그거 가가지고요. 이렇게 인스타 릴스 올리는 걸 배웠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진을 몇 개 제가 이미지 저장을 시켜가지고 이렇게 노래만 추가해서 짧게 이렇게 되는 거 그거를 올렸어요. 길게 하는 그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고요.
지금 구독자 그러면 쇼츠가 다네요. 그럼 길게 하는 영상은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제가 콘서트 가서 찍은 건 아마 그런 것만 조금.
몇 개 정도 돼요? 이것도 트로트 콘서트예요?
네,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엄마랑 가서 찍은 거 있거든요.
누군데요? 예, 가수가?
불타는 트롯맨. 그래서 네, 그쵸.
저 잘 모르긴 하는데, 그냥 들어봤어요, 이 사람.
한 영상,
얘 영상 몇 개 있어요?
그거 한 네다섯 개 정도?
그 나머지는 다 쇼츠.
네, 그치, 네.
지금 구독자 몇 명이에요?
5,800인가?
5,800이요?
5,580인가? 5,800, 네, 5,000명, 네.
5,580명.
네.
이거 본격 시작하신 게 10월이나 11월?
네.
공부는 어디서 하셨어요? 유튜브 공부는?
아니, 공부 하나도 안 하고요. 인스타에 거기 여성개발센터 가가지고 또 배우고 나서 요즘 유튜브가 되게 막 대세고 돈 많이 번다고 막 그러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나도 한번 해볼까? 그래서 한번 도전을 한 거죠.
도전 딱 시작하신 게 언제예요? 10월, 11월이면 날짜가 지금 얼마 안 돼서 한 달치를 여유를 두면 절반이 날아가는데 10월 며칠쯤이에요?
아, 오늘이 1월이죠.
저도 모르겠어요. 오늘
작년이다. <laughs> 아, 작년이 아니고 22년. 네. 아, 죄송해요.
22년도. 아, 그래서 저는 이거 한 달 차이면 4개월이냐, 아니 3개월이냐, 2개월이냐라서, 아, 22년도.
아, 아니. 아, 저
아, 아니, 괜찮아요.
22년도 10월.
저도 지금 올해 1월 달에 촬영하느라고 이제 알았지. 안 그랬으면 몰랐을 거예요. 22년 10월. 그럼 1년이 넘으셨네.
1년, 네, 1년 넘었죠.
1년 3개월.
네.
아, 안 그래도 지금 3개월에, 3개월도 안 됐는데, 5,580명에서 깜짝 놀라야 되는데 일부러 참고 있었거든요.
아, 네네. 죄송해요.
아니요, 죄송한 게 아니고, 왜 죄송해요, 뭐가. 90개면은 꾸준히 올리신 거예요? 아니면 한 번에 확 했다가 멈추신 거예요?
아, 좀, 확 했다가, 편집이, 네, 그 저작권, 네, 제가 직접 콘서트 가서 찍은 건데도 업로드 하려고 하면 밑에 저작권 침해 뭐, 네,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약간 좀, 저기, 흥미를 좀 잃기 시작해가지고, 그게 한 여름 때부터, 작년 여름에.
막 돈 못 받는다는 얘기 나오니까? 음악 인식하니까. 예. 그게 언제부터예요?
그건 작년 맞아, 23년도. 그래서 어쩌다가 한 번씩 하나씩 쇼츠만 올렸어요. 왜냐하면 구독자 그 어머님들이 또 나가실까봐. 그래가지고 쇼츠만 어차피 한 번씩 올렸어요. 어제 또 오랜만에 하나 올리고.
쇼츠 하나 올리면 몇 조회 정도 나와요?
어제 올린 거 오늘 아침 보니까 100, 240개 뭐 이 정도 나왔더라고요.
집에 컴퓨터 있으세요?
노트북이요.
편집할 만한 노트북?
네.
편집을 배우시죠?
그 여성개발센터 배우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저녁 때만 하더라고요.
저녁에 못 나가세요, 애기 때문에?
네. 오전에 하면 참 좋을 것 같은데, 그럼 유치원 보내고 가면 되거든요. 근데 저녁 때 7시부터 10시까지 하는 게 있었어요.
직장은 대상인가? 직장인 대상인가? 남편분한테 와달라고 그러시면 갔다 오시면 안 돼요?
아, 남편이 당직일 때가 많아요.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수익 창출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아니 떠나서 얘는 미드폼으로 가야 되는 애거든요.
네. 배우면 좋죠. 그렇죠. 네.
일반 영상으로, 숏폼 말고 쇼츠 말고 롱폼으로 가면 아주머니들이 계속 들으셔요.
미드폼, 아, 롱폼.
지난 거를. 내가 좋아하는 노래인데 쇼츠는 30초에 1분짜리예요.
30초.
30초짜리는 가 틀어서 그거 계속 틀어놓을 수 없잖아요.
네.
되풀이 되니까 노래를 처음부터 끝까지 완곡을 듣는 것도 아니니까.
음,
그래서 아줌마들이 더 이상 안 들으시는 거예요.
음,
올리면 듣고 올리면 듣고. 음악은 쇼츠가 불리해요.
음,
왜냐면 전곡을 30초 안에 들을 수가 없으니까.
음.
전곡이 들어있다면 계속 구독 눌러놓고선 돌아와서 맨날 들으실 거거든요. 좋으면 들어놓을 거니까.
그쵸, 맞아요. 네, 저희 엄마도,
그 지금 제가 볼 때는 무조건 편집을 먼저 배우셔야 돼요. 근데 이거 편집 어렵지 않은 거거든요. 이 쇼츠 할 정도면 시간만 길게 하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 릴스에서 이거 만드는 거 배우셨잖아요.
네.
음악을 전곡을 올리세요. 똑같이 그냥 그거 세로 모양인데 가로 모양으로 돌리실 수 있으면 좋고, 세로 모양에서 그냥 시간만 길게 하셔서 또 올리세요.
음, 네.
영상 올렸을 때 모양이
음, 가로로.
이렇게 나와도 상관없어요.
네네.
그래서 그냥 길게 한 곡 다. 근데 이게 아니고 가로로 하실 수 있으면 가로로 바꾸셔서 길게 쭉.
음.
그 편집 배우지 마시고 끝까지 해서 올리세요.
2절까지 끝까지 나오게요. 저작권은요?
저작권은 제가 해결은 못 하는데 지금 돈 안 나와요, 무조건.
음, 음.
저작권은 저작권자한테 돈이 가요. 빨간 거로 경고한다는 게 나 당신한테 돈 못 줘요. 이거 저작권에 문제 있는 영상입니다. 라는 게 올라온 건데, 저는 한 1, 2년 안에 그 플리크 제 영상 보셨어요 혹시?
아니, 그건 아직 못 봤네요.
유튜브에서? 음악 저작권 X도 돈 받게 될 겁니다라는 영상 제 거 하나 있어요.
음, 음,
왜냐면 유튜브도 회사니까 계속 돈을 벌어야 되고, 지금 유튜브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음악을 올리면요, 저작권자가 계약이 다 돼 있어서 저작권에 걸린 음악인지 체크를 한 다음에 지금 업로드 하신 분한테 경고창을 띄우는 거예요. 경고 빨간 딱지로 이건 저작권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저작권이 있습니다. 이 얘기는 나 당신한테 광고비 못 줍니다 라는 얘기예요.
음,
그래서 음악을 시청자가 들으면 절반은 유튜버가 갖고요, 절반을 저작권자한테 얘네가 보내주고 나는 한 푼도 못 받아요.
음. 네,
그러니까 다들 음악 올리다가 지금처럼 이거 알고 안 올리는 거고, 재미가 없으니까.
네, 맞아요.
근데 꾸준히 그래도 올리는 사람들, 그래서 100만, 200만, 막 100만, 50만, 100만 만드는 사람들도 지금 돈 못 받거든요. 이 사람들이 왜 올릴까요?
나중에 받게 될 것 같아서.
유튜브 정책 바뀌면 어떻게 될까요?
음,
그때 가서 우리 열심히 올리는 사람도 수천 명 생길 거고, 이거 올려놔서 100만 만드는 사람은 돈방석인데.
음,
그렇죠?
네.
지금 이게 어떤 얘기냐면 기회거든요, 제가 볼 때. 기회인 게 엄청난 기회죠.
기회.
저는 기회라고 생각하는 게 남들이 안 하잖아요.
네, 그쵸.
다 안 하잖아요.
네.
지금 뭐 돈 된다 그러면 카테고리 하나만 얘기해 다 달려들어요. 1,000명, 5,000명, 지금 영어 채널 뭐 5,000명, 10,000명 하고 있는 것 같아요. 1, 2만 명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다 달려드니까 시청자가 대한민국 사람들이 영어 공부만 할 것도 아닌데 엄청 컨텐츠가 많으니까 서로 나눠 먹기 하잖아요. 그럼 지금 남들 다 영상 음악 안 올릴 때 계속 올리는 거예요. 지금 이만큼 5,580명 만드셨으니까 매일 올리면 올해 말쯤이면 한 30만 원 넘어 있지 않을까요? 미드폰까지 하면 조회 시간도 많이 나고 돈을 못 받아요.
음,
근데 올해 넘어가서 내년에 유튜브가, 제가 그 영상에 넣은 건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유튜브가요, 수익을 계속 내야 되는 회사니까 세상에 컨텐츠를 독려를 해야 되는데 그 중에 시청자들이 지속시간이 상당히 높은 음악이라는 컨텐츠가 있어요. 근데 이 음악의 조건만 조금 바꾸면 시청자들이 자기 좋아하는 음악을 최대한 많이 올리면 내가 좋아하는 풍을 좋아하는 다른 팬들이 내 채널에 와서 이 음악을 많이 들을 거 아니에요. 보고. 그러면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고 사람들한테 소문이 나는데, 야, 유튜브 거기 어떤 채널에 이 사람들이 내 채널을 공유해주면 야, 이 음악 괜찮지, 친구들한테 공유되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로 유입될 거잖아요. 근데 저작권 때문에 못하게 하니까 음악으로는 사람들 유입을 못 시켜요, 지금 유튜브.
맞아요.
유튜브 회사 경영자 차원에서 봤을 때, 야, 이거 뭐 좀 풀자. 유튜브는 참여자한테 돈 주는 거 되게 잘하는 회사라 애드센스라는 게 있는데 좀 풀자. 그럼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저도 그 IT 큰 회사 경험했던 사람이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전략단에서 시청자 참여도를 일으키려면 어떻게 하냐면 저작권자 계약 다 돼 있잖아요. 계약 조건을 바꿀 것 같아요, 저는.
음,
너희 50% 주는 거 30%, 내년부터 30%만 받아. 야, 왜 그래? 너희가 70% 먹게. 아니, 우리도 30%만 받을게. 그 뭐 하는 짓인데? 이거 40%를 이제부터는 창작자한테 주려고. 그러면 그분들이 음악을 더 많이 올릴 거 아니야. 그러면 음악 듣는 사람이 더 많아지겠지. 그러면 시청자 참여가 많아지면 너희 저작권 걸려있는 음악에 틀리는 숫자도 더 많아질 거야. 더 많은 사람이 듣지 않겠어? 그럼 너희는 받아가는 돈을 50에서 25로 40%를 줄였지만 야, 그게 2배, 3배, 10배 만들어지면 너희가 받아가는 돈은 더 커질 거야 라고 저는 유튜브가 얼마 안 있어서 설득할 거라고 생각해요, 저작권자들을. 근데 설득도 필요 없어요.
음,
왜? 저작권자가 갑이 아니에요. 지금 유튜버가 갑이지.
맞아요.
원래는 저작권자가 갑이었어요. 옛날에는 계약 안 해주고 막 그럴 때. 근데 유튜버가 돈 주니까 한 명 한 명 끌려가서 유튜브에 계약 안 하면 자기네 노래가 알려지지도 않으니까.
음,
나 우리 계약 안 해 그래버리면 유튜브가 거기서 그냥 방송 안 되는 컨텐츠로 막아버리면 땡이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버가 갑이 됐거든요.
음,
갑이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가 건물주고 음악 저작권자가 세입자란 말이에요. 세입자가 됐어요. 근데 야, 월세 올릴게. 싫다고 다 담합해요? 아니면 이사 가야지. 빠져야 되잖아요. 걔네 유튜브에서 빠져나가면 걔네 지금 수익
음,
80%는 날아갈걸요? 아니 50, 60%는 날아갈걸요? 거기 저작권료가 되게 비싸졌으니까 좋은 곡일수록. 근데 유튜브는 그 세상에 다른 컨텐츠를 쓰는 사람들의, 이 사람들의 시간을 나한테 많이 뺏어오는 게 전 세계적으로 앱이나 서비스의 최고 중요한 회사의 사활을 건 덕목이에요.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럼 사람들을 데려오는데 아주 쉽게 많은 유저를 데려오고 시청자가 참여할 수 있게 하는 게 영화 다음으로는 음악밖에 없는데.
음.
그렇잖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영화는 몇 편 큰 업체들하고 제휴를 해서 쉐어를 하고 영화 저작권자들하고 합의하에 수익이 창출이 돼요. 영화는 초기에 만들 때 음악처럼 똑같이 빨간 딱지 올라왔어요. 그 사람들 그거 뚫고 가서 100만, 150만 된 거거든요.
음,
한 달에 2억씩 3억씩 벌잖아요. 영화가.
그래요? 어,
지무비 책 같은 거 있어요. 지무비라고 쳐보세요. 그 사람 그런 얘기 나와요. 지금 영화 유튜버는 돈을 벌어요.
지금,
거기 똑같이 저작권이 있는 건데 유튜브가 시스템을 저작권자와 협의해서 크리에이터한테 주게, 채널 주인한테 줄 수 있게 제도를 바꾸니 이제 와서 지무비 책 보고 유튜브 영화 영상 만들겠다고 편집해서 요즘은 서브 채널들 엄청 많이 생겼거든요.
어, 그래요?
근데 지무비는 뭐 200만, 300만 올라갈 건데 언제 그걸 따라가요? 얘가 그러면 뭐 때문에 이겼냐? 돈 안 줄 때 만들었잖아요. 계속.
네.
자기 시간 할애하면서. 우리가 음악 채널로 지금 이제 100명이나 50명 모았다면 다른 컨텐츠 해보세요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5,580명까지 모았고 그 전까지 해서 트로트로 방향을 결을 잡았어요.
음,
그러면 쇼츠도 올리는데 똑같이 그 노래 뭐 5분짜리 3분짜리 이러잖아요. 그쵸?
네.
그럼 3분짜리로 노래 똑같이 그냥 이미지만 넣어서 사진 하나만 딱 넣어갖고 음악 트세요. 그럼 미드폼에 롱폼이 이거 롱폼 아니에요. 1분 미만이니까 쇼츠 올리시고 미드폼까지 해서 그냥 계속 올리세요. 돈 안 돼요.
음,
근데 이래놓고 내가 1년쯤 지나서 음악이니까 트로트니까 구독자 빨리 늘 거거든요. 50만 됐다. 왜냐면 5,800부터는 올라가는 속도가 빨라질 거니까 매일 올리면 내년쯤에 내년 뭐 한 중반쯤 되면 내가 뭐 80만, 90만, 100만이 됐다.
음.
돈 한 푼도 못 벌었어. 근데 나는 하고 있어. 유튜브가 정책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갑자기
당장 월마다 몇 천만 원씩 생기시는 거예요.
네, 그쵸.
그 유튜브가 정책 안 바꿀 수 없다니까요. 회사인데.
음,
회사가 각 부서마다 다음 프로젝트, 다음 또 먹거리를 찾아야 되는 게 회사 일이잖아요.
그쵸.
그럼 이 회사가 다음 먹거리를 찍기 가장 쉬운 거는 음악이에요. 영화 다음엔. 근데 음악을 유튜브에 올려서도 수익 창출이 된대 하면 컨텐츠 만드는 사람들 엄청 늘어날 거고, 또 컨텐츠가 많아지면 보는 시청자들도 많아질 거니까. 그럼 저작권자도 좋고 유튜브도 좋고 크리에이터도 좋은 일을 될 거라 지금은 돈이 안 돼도 하셔야 된다. 또 하나, 대표님 말 듣고 나 1년 이상 영상 올렸는데 대표님 당신 어디 살아? 나 멱살 잡으러 가야겠어 오실까봐 말씀드리는데,
뭔가요?
트로트를 올리시면요,
네,
연말까지 하루에 쇼츠 하나, 쇼츠 두 개, 뭐 미드폼 하나 올리시면요, 한 이틀에 하나, 그래서 30만 정도 되잖아요.
네.
우리나라에 새로운 트로트 가수 생기면요,
음,
새로운 곡 나오면요, 여기다가 제휴 문의해서 메일 하나 담아 놓으시고 새로운 곡 하나 나오면요, 올려주시면 100만 원 드릴게요, 200만 원 드릴게요 연락 올 거예요.
음, 음. 나도 잘 되네요, 그쵸?
50만, 30만 되시면 한 300만 원에서 500만 원 하나 올려드리는데 받으실 수 있고요. 100만 유튜버 되시면 하나 올릴 때 한 2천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고요. 60만 유튜버 되시면 하나 올리는데 한 800 정도까지도 받으실 수 있어요. 영상 걔네 노래 하나 올려주고 설명에다가 뭐 새로운 트로트 가수 누구누구입니다 홍보해주면 아시겠어요?
음, 네.
트로트 분야라 훨씬 더 좋아요.
음,
왜? 기획사에서는 노래를 만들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30만, 60만, 100만 된 유튜버한테 이분 돈 못 받는 건 알지만 내가 들어가려면 이 돈을 줘야 되니까 예산을 잡죠.
그쵸, 그쵸. 음,
그럼 돈 받으시고 영상 올려주시면 유튜버가 빨간 딱지를 붙이고 뭐를 붙이고 상관없어요.
음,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음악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튜브 정책 바뀌면 돈빵 세계지거든요.
음, 음, 그러네요.
네. 그렇다니까.
편집을 복잡한 거 배우지 마세요. 지난번에 편집이 어떻게 프리미어 프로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이거 배우시다가 짐 빠져서 1년 고생하신 분, 2년 고생하신 분 계시는데 이러지 말고 숏폼 만드는 그냥 그 프로그램으로 이미지만 가로 그 정도 기술이면 돼요. 뭐 간단한 기술로 내가 가로를 못 만들겠다. 그럼 그냥 미드폼에 요거를 센터만, 제 영상 중에 최근에 나오지 않게 해달라 그래서 저 혼자 이거를 찍은 거였거든요.
네.
옆에 까맣게 처리하고 캐릭터 하나 놓고선 저 혼자 나온 거 있어요.
네네.
그것처럼 그냥 이렇게 숏폼 각도로 두고 양옆에 비워두시고 음악만 까셔도 다 봐요, 트로트는.
맞아요.
다 보니까 편집은 의미가 없어요.
노래 들으려고 하는 거죠, 뭐 어머님.
노래 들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대로 그냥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대로 하시면 됐나요?
음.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
그 썸네일도
네, 썸네일. 썸네일은 뭐야?
썸네일, 트로트 노래는 그 썸네일이나 그런 건 안 해도 되나요, 그러면? 그 썸네일 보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이완 저작권 문제 되면 트로트 가수 얼굴 집어넣고요. 그 제목 그냥 그대로 다세요.
제목.
왜냐면 유튜브에서 저작권 비용의 금액을 안 주는 거지. 트로트 가수 얼굴 넣어주고 이거 넣고 음악 틀어주면 트로트 가수 돈 벌게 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맞죠.
팬덤인데 이건 거의. 왜 여기서 조회수가 많아질수록 유튜브가 그분한테 돈 주니까 저작권료.
그쵸, 맞아요.
그럼 얘네가 우리한테 저작권 때문에 내려달라는 얘기 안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점점점 유저가 많아지면 나중에 이 트로트 가수도 한번 만나실 수 있겠네요.
네, 아유.
감사하다고. 그렇잖아요. 그렇죠? 이게 세상 이치라는 게 가만히 사람 심리하고 앞으로 지날 과정하고 추측을 하다 보면 되게 재미난 구석이 보이는데 남 안 할 때 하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네.
지금 해서 열심히 해보자. 애드센스 수익 뭐 10만원, 20만원, 30만원. 아, 내가 이거라도 해서 내가 애들 용돈이라도 벌었어 하는 거 가시는 분, 스트레스 받는 분 계시는데 난 그냥 이거 난 적금 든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돈도 안 들어가니까 내가 좋은 거 할 거야.
음,
2년 지나가면 100만 원 충분히 무조건 될 것 같아요. 2년 지나가면.
음.
꾸준히.
TV에 나오는 본방송에 있는 그런 영상 있잖아요.
아, 방송, 네네.
연예인 모습이나 노래들, 그 본방송 지금 뭐 하고 있으면 그거를, 그래요?
네. TV 거는 하시면 안 돼요. TV는 왜 안 되냐면, 그건 불법이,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불법의 불법이에요. 네.
그쵸?
네, 감사합니다. 불법의 불법인 게 뭐냐면, 그거는 방송사에서 제재를 걸어요.
나중에.
나중에가 아니라 방송사에서 저작권 침해를 걸어요. 방송사는 방송 송출해서 자기네가 수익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계약을 해서.
그것 때문에 문제가 돼요. 그래서 TV 화면은 내시면 안 돼요.
음,
이거는 저작권자인 가수하고 얘기가 아니에요. 방송사에서 그 촬영한 거는 방송사 재산인데 자기네가 유튜브에 올려서 방송을 많이 보게 만들면 자기네 애드센스 수익과 수익이 생기는 건데, 이걸 내가 가져가서 올리면 방송사에서 고소고발 들어와서 법적인 문제 돼요.
음,
돈만 못 받는 게 아니라.
엄청 많던데요? 그 구독자도 막 엄청 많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 다 지금 법무사 껴서 이제 넘어가면 그 사람들 다 이제 벌금 맞죠.
음,
벌금 맞거나 심하면 구속될 수도 있어요. 네, 저작권 위반이에요.
음,
얘도 저작권 위반인데 얘는 작가나 유튜브가 계약을 됐고 여기 영상 올리는 거를 허락을 했고 영상 송출단 돈을 주고 있으니까 이건 저작권 내가 없지만 그래도 얘는 원리상 봐줄 수 있는 것인데, TV 방송은 유튜브가 협의를 안 했고요.
네네. 음, 음,
방송사가 가수랑 제휴를 해서 이 영상에 대한 재산은 가수가 있는 게 아니라 방송사가 갖고 있는 건데, 이걸 우리가 올리면 당신이 올려서 내 조회수가 떨어졌으니 나한테 손해배상해달라는 소송이 들어올 일이거든요.
음,
남들은 다 아는데 누가 하냐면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죠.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이 그런 거 올렸다가 경찰에서 연락 와서 벌금 200만 원, 뭐 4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내고 안 내겠다 하고 그게 많아지면 이제 검찰로 올라가가지고 재판받죠.
음, 음.
그 손해 기준, 조회수양 계산해서 손해 기준에 따라 아마 청구가 되고, 청구되게 되면 그만큼 배상하라는 판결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유죄고 전과가 됩니다.
그러면 저기, 요즘 뭐 글을 이렇게 대본을 썼어요.
네.
대본 썼으면 그거를 이렇게 계속 힘들게 편집 안 하고 어디다 딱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주고 하는 그런 게 있다고.
그쪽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쪽은 고무스TV 채널이나 오픈톡 같은 데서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편집 쪽은 잘 모르는데 요즘 그게 챗 GPT나 AI 생성 기술 하는 거, AI 오프너님 방에 한번 들어가 보세요. 채널에. 예, 오프너.
AI 구나.
예.
아, 네.
이따 써드릴게요. 그럼 뭐 조현정 AI 실험실 이런 요즘 AI 관련된 거 하시는 분들이 그쪽에 들어가시면 그 AI 그 이미지 생성 기술 가지고 동영상 만들고 이러는 것들을 좀 다루시는 분들이 있어요. 거기 가서 영상 몇 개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대본을 써서 넣는 것도, 네, 그런 GPT나 AI 쪽 하시는 분들 채널을 찾아보시면 지금 그것도 대본으로 영상 만들기라고 유튜브에서 치시면 나올 건데.
되게 신기해요. 되게 신기해요.
네. 아마 제가 그거 있어요, 요즘.
음,
근데 대신 아니, 뭐 그쪽 평가 안 할게요. 약간 인간적이긴 제일 난데 요즘 AI로 많이 하니까 그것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근데 나중에는 AI로 하는 거죠. 막을 수도 있다고 막 그런 말도 있긴 있더라고요.
아, 그게 요즘 영화 채널 막 찍어내듯이 하는 거 아니면 AI로도 약간 고도화될 거니까 막지는 않을 거예요. AI 막으면 유튜브 영상 앞으로 발전적으로 못 갈 거예요. 쓰긴 쓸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AI로 나온 컨텐츠보다는 그 사람이 만든 컨텐츠가 더 흡입력이 있을 거다.
좋다. 음,
근데 AI도 워낙에 고퀄로 잘 만든 거는 신기해서들 많이 신청하고 찐팬들은 생길 거다.
음,
그러니까 실력이 문제고 정성이 문제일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썸네일 말고 또 질문하실 거 있나요? 그 편집 그거는 AI 이미지 생성, AI로 영상 만들기라는 걸 검색하시면 요즘 되게 많거든요.
네.
그 채널들 들어가셔서 공부하세요. 그러면 아주 쉽게 만드실 수 있는 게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거기 들어가서 막 이거 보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간단하게 조금만 알려주지 되게 구체적인 중요한 핵심은 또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네. 어, 그럼 그분들이 말한 걸 깔아놓고 해봐야 돼.
해봐야 돼요?
네.
음,
해봐야 돼. 그러니까 실제 그 프로그램 깔아서 실제 해보셔야 돼요. 왜냐면 해본 분은 성공하고요.
음,
쉽게 들어서 하려는 분은 한 달도 안 가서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안 되고.
지금 막 그래서 오픈 채팅방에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쉽게 하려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음,
쉽게 하려는 거예요. 물어봐갖고 딱. 그래서 여러 개 들어가서 그러지 말고 유튜브에 검색하신 다음에 오픈 채팅방에 한번 물어보시고 그 내용이 뭔지 자세하지 않으니까 유튜브에 그걸 막 검색해 보신 다음에 그 영상들을 일일이 다 보시면 거기서만 질문하고 끝나는 분보다 내가 성공할 확률이 10배는 높아지는 거니까. 네.
네.
저도 이 유튜브 진단을 포털하고 온라인 광고 네트워크 플랫폼이니 뭐 특허니 뭐 이거 다 하던 시절에 그래서 유튜브 들어올 때 저도 유튜브에 관련된 선생님들 영상을 다 봤어요. 저는 데이터 분석해야 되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 다 어떻게 지내고 어떤 건지 저도 공부 되게 많이 했어요. 저는 뭐 1, 2천 명 있는 채널도 들어가 보고 유튜브 관련된 거 하시는 분들 다 봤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내 기술을 접목시키니 사람들이 감으로 키웠거나 잘 모르시는 분들이 아는 것보다 저는 훨씬 더 많이 알게 된 거죠. 그러면 지금부터는 직접 찾아보세요.
간단한 것만.
직접. 직접 찾아보면 처음에는 어려운데 그 사람 못 이겨요. 완전 전문가돼요. 그리고 수익도 어디 영상 딱 하나 보고 판단하지 마시고 유튜브에서 수익 내는 법 영상 한 1,000개 있으면 다 보세요.
1,000개요?
아니, 검색하면 계속 나와요. 1,000개는 다 보시고 공통점이 나오는 게 진실한 거거든요.
그렇죠. 엄청 많죠. 아, 예, 그쵸. 맞아요.
네, 그런 걸 좀 찾아보세요. 질문에 대답 다 됐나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게.